여러분 안녕하세요. 추석 인사 올리겠습니다. 목소리 없는 여러분의 대변인 전수미 변호사입니다. 고물가, 고금리, 고유가. 요즘 정말 물가도 많이 오르고 경제생활하기 너무 많이 힘드시죠. 민생도 정말 많이 팍팍합니다. 여러분들 더 웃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해야 될 텐데요. 무엇보다 명절은 온 가족이 모여서 회포를 푸시는 시간 아니겠습니까? 잠시라도 일상의 고단함 잊으시고 가족분들과 더 많이 웃고 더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우리 주위에 이제 소외되고 힘드신 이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엇보다 10.29 참사, 그 다음에 오송 지하차도, 그 다음에 해병대 채상병 같이 정말 주위에서 힘들어하는 이웃들, 소외된 분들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요즘 많이 힘듭니다. 소통하지 한 현 정부 때문에 되게 팍팍하고요. 많이 힘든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더 국민들과 함께하고 민생을 위해서 온 몸, 온 마음 다 바칠 수 있도록 저 전수미 변호사 더욱 열심히 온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위해 싸우겠습니다. 목소리 내겠습니다. 추석 명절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온 가족이 웃음 가득한 추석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 아, 중다.